왜 내가 산 alt만 빼고 다 가나? 그죠? 그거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어, 리플이 좀 올라주고 있습니다. 리플이 오른다는 얘기는 옆집 아주머니들, 어머니들, 리플 만원 간다 집단들이 리플을 매수해주는 분위기가 충분히 왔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아홉 시 뉴스에도 일억 가나마나 나왔고 리플에 대한 기대 심리가 다시 올라올 때인 것 같습니다. 도지코인 오르는 것처럼, 그죠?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? 리플은 누가 채굴하나요? 리플 시스템. 리플이 뭐 자동적으로 발행되는 시스템이 아닙니다. 리플은 발행을 오로지 재단에서만 하고 발행된 코인은 재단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재단은 이제 제사 지내는 단이고요. 죄송합니다. 재단이 모든 물량을 다 컨트롤합니다. 그리고 모든 물량을 재단에서 매도합니다. 물론 lock-up도 하기도 합니다. 누가 채굴해서 수익을 보고 그런 시스템이 아니에요. 오로지 결제 시스템하고 엮어가지고 리플 자체의 가치가 오르는 것만이 리플 상승 호재입니다. 시스템이 그렇습니다. 현금 시스템이랑 비슷합니다. 뭐 리플이 개쓰레기다는 얘기가 아니야. 지금 열 명 사용하다가 백 명이 사용하고 천 명이 사용하고 일억이 사용하고 하면 리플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달러처럼. 근데 나는 리플은 블록체인 취지에는 잘 안 맞는다고 생각해. 중앙화가 너무 되어 있고 그걸 재단에서 모든 걸 컨트롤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. 다행인 거는 리플 상위 열 개의 지갑이 리플을 육십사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. 얘는 세력 코인이에요. 세력 코인이랑 말 그대로 수익 실현이 목적입니다. 수익 실현이 목적이면 어떻게 돼요? 가격 상승을 창출해요. 펌핑을 줍니다. 걔네도 팔아야지. 여기서 팔 수는 없잖아. 차트적으로 한번 볼까요? 리플은 여기 백오십 원 저점이죠. 에이비씨죠. 단 한 번도 임펄스 파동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. 그 얘기는 상승 파동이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많이 오르면요, 보이는 거는 에이비씨 정도예요. 더 단기적인 얘기를 이제 한번 해볼게요. 요 정도가 한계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그어놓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? 만약에 리플이 더 온다라고 하면 조금 더 그어놓고 보면 되지 않을까? 에이비씨 떨어져서 지지하는지 확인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체크해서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? 아니면 지금 수렴일 수도 있죠. 리플은 결제 코인이면서 전송 코인으로 사용하고 있죠. 여러분 리플 돈 보낼 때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전송 코인이라는 거에 한계가 있어요. 리플이 하나당 만 원이면 아무도 리플로 전송 안 해. 리플이 지금 오르고 있는 건 transaction이 활발하게 일어나서 리플 사서 돈 보내기 때문이고 전송 속도 빠르니까 수수료 싸고. 어 그럼요. 리플 승소하면 어느 정도 오르는 펌핑이 있을 수 있죠. 에이비씨라고 해서 C파만 올라도 뭐 이천 원, 삼천 원 되는데 이건 작나? 그 정도는 올 수 있는데 아까 전에 긴 얘기를 해본 거고 조금 더 단기적인 얘기를 해보면 이 정도 보고 하는 게 맞지 않겠나? 그래도 천 원 넘네. 천오백 원 가까이 되네. 근데 비트 상태가 어떤 상태입니까? 언제 꺾이는지 보자 이러고 있는 상태다. 비트가 떨어지면 그 어떤 것도 오를 수 없습니다. 진짜 한두 개다. 기억나는 건 코스모스라던가 이런 애들이 비트가 이렇게 수직 하강하는데 혼자서 이렇게 고점 돌파했어. 어 그쵸. 라스트 펌핑, 비트에 있는 돈을 마지막으로 자기들이 흡수하는 거지. 물량 넘기려고 올리는 거죠. 결국엔 떨어졌어. 근데 몇 주 동안 비트가 떨어지는데 계속 올랐죠. 비트 떨어지는데 얘는 오른다 해가지고 초보들은 탑승할 수 있겠죠. 자기들 목표가에 도달하면 꺾어버리면. 모든 코인이 마찬가지지만 그런 거 못 맞춰요. 몰라? 그걸 대응하는 건 아닌 것 같고, 리플이 뭔가 펀더멘탈적으로 아니면 시스템적으로 깨고 나오는 게 있기 전까지는 대상승을 보는 것이 조금 어렵지 않나. 왜 내가 산 alt만 빼고 다 가나? 그죠? 그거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정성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. <laughs> 개소리하고 싶어.
예전에 우리 alt 분석들 했던 것들 다 잘 갑니다. 맞죠? 다 올라서 그런 거 아니냐? 맞습니다. 다 올라서 그런 겁니다. 장세를 타서 올라가야 되는 것도 사실 맞는 거죠. 밑에 올라갈 때 올라가야지. 그죠? 심리적인 영향이 크죠. 오를 때 같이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오를 때 구경하다가 다 오르고 나서 타니까 참 용기가 필요한 장세입니다.